이천이십사 년 곰솔문학회 문학기행이 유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양일간에 걸쳐서 울산에서 진행되었다. 전국에서 모인 이십여 명의 회원들은 태화강 국가정원과 반구천 암각화를 돌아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 일박 이일의 짧은 일정이지만 회원들은 잘 보존된 자연환경을 돌아보면서 새로운 문학의 씨앗을 발견했으리라 믿는다. 이에 그 흔적을 남기기 위해 본 영상을 제작한다.
그 닭이 닭이 또 이렇게 칠도 알까지 많아. 열다섯 개 정도의 어떤 지명이 박혀있다. 특히 심지어는 그 마산에 있는 무학산도 앞에 닭이 물 추운다 해가지고 울산 사람들 무학. 울산에도 무학이 있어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바로 정면에 보면 여기 오늘 저쪽에 갈 건데 <clears throat> 거기 가면 이제 여기는 그 같은 국가 정원이지만 삼호, 이름, 이름이 삼호, 말이 삼호, 삼호 다 있습니다. 나오라.
그 앞에서 시 창작 강의를 해달라니 참으로 난감했습니다. 하지만 모처럼 해온 부탁이라 거절할 수 없어 인생 선배로서의 한 말씀 정도로 간단히 해보겠다 답하였습니다. 일찍이 법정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여백과 공간의 아름다움은 단순함과 간소함에 있다.
평생 구도의 길 걷다 가신 분의 그저 소박한 말씀입니다만 시창작의 기본과 그 정신을 가르치는 말씀 같아 가장 깊이 와닿았습니다. 오래전에 써둔 제 조시 하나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. 고맙다 시야. 소시절 집도 늘리고 재산도 늘리고 줄줄이 친구도 늘리면서 이렇게 쓰면 이렇게 살면 대하소설 하나는 쓰겠구나 부푼 꿈으로 살았었는데, 아 그게 그게 아니야. 뒤늦게 깨달아. 몸도 줄이고 마음도 줄이고 꿈도 줄여 단 한 자라도 더 줄여 단한 시, 시, 시어 몇 숨으로 만족하며 사는 이 가벼움, 왜 그때는 몰랐을까? 스님의 말씀 중 단순함을 저는 단아함으로, 간소함을 가벼움으로 표현했지만 같은 맥락, 같은 의미라 생각합니다. 시의 기본 정신을 말하는 건 똑같지 않습니까? 여기 모인 우리가 시선 이유야 각자 다 다를 테지만 교과서에 실리는 유명시를 쓰겠다거나 시로 대박의 저작료를 챙기겠다는 꿈으로 시선인이 혹시 있나요? 곰솔문학회 결성 당시 사십 대, 오십 대였던 분들이 이제 다 육십 대 전후를 오갑니다. 흔히들 인생, 인생 이막이니 꽃중년이니 요란하게 부추기지만 사실은 환갑 전후의 신세대들이 아닙니까? 모두 쉰 혹은 쉼의 가치를 체득해 나가야 할 나이에 진입했다는 말씀입니다. 이제 예전과 달리 보다 단순해지고 보다, 보다 가벼워져야 할 나이들인 것입니다. 그런 측면에서 청초한 절간에서 깨우쳐 얻는 수련의 철학이라 거창하게 해석해도 넘침이 절대 아닌 시 입문은 참으로 바람직하다 여겨집니다. 우리 모두 보다 단순해지고 보다 가벼워지도록 시로서 시를 통해 수행 정진에 나아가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
청춘을 제 마음입니다. 다시 한번 이런 말. 청춘을
잘한다.
제
그래서 이 시들이 인생에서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그리고 이 시의 내용이 거의 이제 유년 시절 고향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해서 고향을 떠나와서 이제 우리 해운대 얘기, 또 그 이후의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 안에. 근데 대부분은 고향 얘기가 많았습니다. 많았는데 하여튼 우리 재능이 많은 이일권 시인 앞으로 많이 발전하길 바라고 우리 문학회에서 같이 늙어갈 것을 약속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예. 아이고. 제 광교형으로서 존경하는 분이 우리
아, 그거는 저는
야, 저기가
광규 형님입니다. 그래서 제가 광규형 시를 세 편이나 지금 암송하고 있어요.
그건 개인인데 내 개인식이야.
네, 그래서 제가 사실 뭐 적산역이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 제가 꿈으로 그 제, 그 제 고향 뒤에 팔백삼십오 미터인데 그 거기 올라가 남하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저기 역을 하나 세웠으면 해가지고 그게 꿈이었는데 지금 이제 아마 그 성취를 한 것 같고요.
응, 응, 그건 내 개인식이다.
그 광, 광규 형님이 너무 해설을 또 잘 해주셔가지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자관 어찌 보면은 뭐 문학을 하게 된 게 사실 문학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시는 그 굉장히 춥고 배고파야지 이렇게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. 근데 지금 자관 뭐
적산역. 예를 들면 선이가 글이 좋다 이게야. 근데 선이 딱 작품을 놔놓고 복사, 그, 즉, 그대 필사를 못해. 필사를 잘 안 하면 힘드니까 필사를 좀 해보는 거야. 어? 얘가 쓴 걸 필사를 쫙. 안 되면 그대로 써봐. 그대로 봐. 위에다가 딱 깔아놓고 그대로 옮겨 쓰는 거지. 필사를 해보는 거지. 그리고 한 서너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어, 어느 정도 감이 잡혀.
그런 어떤 구조라든가 문장의 구조라든가 그다음에 글의 권력이라든가 어떤 이 전체에 대해서 완성본에 대해서 이 내가 중요한 건 그 작품을 내가 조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. 이거. 어? 그 작품, 그 작품이 여야 된다 이거지. 아무나 갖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. 예를 최소한으로 뭐 우리 그 어릉의 그 문학상 있잖아. 예를 들면 그 거기에 그 장원되는 사람은 어? 그리 일단은 평가를 받은 거니까, 그죠? 그런 우수 작품을 갖다가 먼저 딱 갖다 놔놓고 쫙 보는 거지. 그 스타일이 내가 안 맞으면 읽을 필요 빼.
우리 울산에서 천연기념물로 정해놨어요. 근데 이 고래는 미국의 고래학자가 Korea gray whale이라고 학명을 붙여준 고래예요. 미국에도 캘리포니아를 해유하는 고래가 있는데 조선에 그런 게 있다는 걸 듣고 장생포에 온 거예요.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해유라 해갖고 그래서 그 앤드류가 그 정해.